여기 설립되게 될 서진학교는 22학교.
2002년 경운학교 이후 서울에 17년 만에 들어서게 될 특수학교. 하지만 우리 동네에는 안 된다는 일부 지역 주민들의 반대로 10여 년간 논란이 끊이지 않았고 지난해 9월 무릎을 꿇고 호소하는 장애학생 부모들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학교 설립이 구체화됐는데요. 일부 주민들의 반대는 더 거세졌다고 합니다.
왜 강서구에만 와야 되는 거야? 저 옆에 있는 양천구, 영등포구에 장애인학교 한 명도 없어요.
지적장애 아들을 일반 학교에 보냈던 김정숙 씨는 초중고 12년간 매일같이 애를 태워야 했습니다. 미적분처럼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배우며 아들은 학업에서 점점 더 멀어져 갔고 대학 입시를 앞둔 친구들에게 폐가 되지는 않을까 가슴 졸였습니다.
아마 피해를 봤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 학생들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대학을 가야 되는데.
특별한 대접도 차별도 없이 또래 친구들과 학교라는 사회에 어울리게 하고 싶을 뿐이라는 학부모들.
자기 또래 아이들하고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학교 다니면서 어울려서 통합된 세상에 사는 게 진짜 원하는 건데 그 통합 환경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특수학교를 원하는 거거든요.
얼마나 더 무릎을 꿇고 호소해야 이들의 바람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 우리 아이들이 범죄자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도 더 못한 취급받는 그런 기분?
우리 아이도 배울 자격이 있는 대한민국 국민인데 이렇게 배우는데 기회조차 뺏어야 하나.
마봉 추리간자였습니다.
고농도 미세먼지.